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부레옥잠이고요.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World of Warcraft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오늘 탐험해볼 던전은 바로 어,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오리지널의 추억이죠. 화, 화산의 심장부 던전입니다. 이번에 이벤트로 어, 모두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템 레벨 육백십인가 육백십오 정도만 되면 누구나 어, 지금 이 화심에 도, 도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영 던하고 일 던 사이에 그, 정, 그 정도 사이 수준이면은 충분히 어, 이곳을 try할 수 있다. 그래서 어, 여기를 깨는데 과거에 오리지널 때는 뭐 세네 시간 걸렸다면 지금은 뭐 두 시간, 빠르면 뭐 두 시간 이내로, 좀 늦어지면 사람들 막 add하고 전멸하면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그런 추억의 오리지널의 던전이 다시 이벤트성으로 다시 열렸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add 되고 난리 날 거예요, 분명히. Oops. 자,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냥꾼은요, 어, 야수냥꾼은 아니고요. 원래 야수냥꾼을 하고 싶었는데 야수냥꾼 딜이 너무 안 나와서 네, 생냥으로 바꿨습니다. 근데 바꾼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많이 좀 미숙함이 있어요, 확실히 게임 하는데. 여러가지 딜 사이클도 아직 잘 모르겠고요. 자, 여러가지로 좀 많이 벙찌는 게 있어요, 하면서. 자, add 되지 않도록 사람들이 조심해서 가야 되는데 말이죠. 자, add 된 것 같지는 않고요. 다행입니다. 근데 막 로머 오고 막 그 몸풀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뭐 add 되는 거는 뭐 필연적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자, 또 에, 로머 때문에 add 됐죠? 어쩔 수 없습니다. 네. 여기도 또 로머 때문에 add 됐죠?
자, 여기서 전멸할 수 있, 전멸할지, 다 잡아낼 수 있을지. 다, 아, 죽었어. 아, 죽었어! 죽었어요! 젠장. 죽었죠? 로머 때문에 죽었습니다. 저런 저런, 저 부활했는데 저거 앞에서 지금 <laughs> 부활했는데 앞에서 지금 쳐, 쳐, 지금 싸우고 있죠? 네. 자, 광. 이 개, 개들의 어, 시체가 다 없어지고 나서 이동을 해야 된다고 항상 그렇게 우리가 교육을 받았습니다. 귀, 귀에 따갑도록, 마치 주이십이 교육처럼 말이죠. 어, add, add, add. 역시 막공의 묘미는 add죠, 그쵸? 네, 여기서 뭐 살아나면은 난리 나요. 다행히 그런 것 같진 않네요. 아, 살아났어, 살아났어, 살아났어. Add 좀 시키지 말라고. 자, 그래도 버티길 고대해 봅니다. 자, 그래도 잘 버틴 것 같죠? 살아났나 이거? 살아나고 있어요, <laughs> 개들. 아, 개들 자꾸 풀링하지 말라고, 끝나기 전까지. 자, 시체 다 사라지고 가면 되겠죠? 저도 오리지널 때 화심을 딱 한 번밖에 안 왔어요. 그때 와서 이제 어 라그나로크를 잡긴 했죠. 라그나로스를, 라그나로크래. 라그나로크를, 로스를, 로, 로스를 잡긴 했죠. 자, 가볼까요? 개들입니다, 개들. 자, 여기 뉴비가 좀 많은 것 같죠, 전반적으로. 아이고, 공포! 아, 아퍼, 공포. 으, 오케이.
자, 랩터, 제 랩터 죽어가는 것 같은데요? 제 랩터 벌써 죽었어요. 자, 왜 죽었지?
자, 아무튼 잡았네요. 아, 이거 패틸 그거 패틸 기술은 어딨나 이거? 여기 있을 것 같진 않고요. 여기 밑에 떨어진 사람들은 뭐예요? 자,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어, 여기까지 왔죠? 어허, 게헨나스 불안한데요. 아, add 될 줄 알았죠? 그렇죠. Add 될 줄 알았습니다. 자, 거의 다 잡았습니다. 아이고, 아파. 야, 막판에 마, 빨리 안 죽네. 발악하네, 하고 있죠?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, 사람들? 왜 이렇게 많이 죽었나요? 왜 이렇게 많이 죽었죠? 여기서? 어, 왜 이렇게 피가 안 깎이나 했더니 사람들이 많이 죽었었네요. 자, 이번에 해볼 네임드는 가르인데요, 가르. 여기서 다시 한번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는 실패했다, 케제덴. 오크들이 네가 약속한 대로 만노로스의 피를 마시지 않았어. 드레나이에 대한 어 자자자. 우후! Go go go! 정신없네요.
자, 일단 쫄부터 쫄부터 조지도록 하죠. 자, 이번 보스는 굉장히 쉽-, 쉽게 잡을 것 같죠? 잡았네요. 자, 쫄이 나오면, 어, 광딜 때문에 제 디피에스가 급격히 올라가죠? 단일딜은 그렇게 별로 안 오르는 것 같아요. 한 일 점 사, 일 점 오? 그러니까 뭐 만 사천, 만 오천? 뭐 많으면은 만 육천, 칠천까지 찍, 찍는데, 어, 뭐 단일딜은 그렇게 효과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위히! 제 거 펫 어디 갔나요? 아, 옆에 있군요. 자, 다 잡았네요. 그래도 꾸역꾸역 잡았습니다. 어떻게든. 됐네요. 잡았네요. 나이스. 자, 남자 개돈에서 많이 그 전멸하는데 다행히 그 근딜은 다 죽었는데 원딜은 많이 살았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잡았습니다. 뭐 잡으면 땡이죠. 자, 잡았네요. 잡았네요. 자, 거의 다 잡았습니다. 잡았네요. 골레마그. 자, 여기서는 치유사만 먼저 점사하고 그 다음에 남은 정예병은 조, 광치는 거죠. 자, 거의 다 잡았습니다. 다 잡았죠? 자, 이쪽으로. 오! 쉣!
아유, 씨. 그냥 한 마리 잡는 게 더 빠르겠다. 아, 이렇게 가면 에너지가 별로 안 다는구나. 오케이. 어, 됐어요. 저거 끌어올려줬군요. 자, 됐습니다. 이거 다시 유아이 키고. 자, 이거 초기화 할게요. 초기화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어, 라그나로스를 try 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여기가 제일 괜찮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. 전 여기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 뒤에 바싹 붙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나중에 넉백을 당하지 않고, 않을 수 있어요. 제가 예전에 처음 그 여기로 왔을 때 그냥 넉백 당해서 한 방에 죽었어요.
보라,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님은 당초부터 존재하셨던 분이다.
그냥 시작하자마자.
경배하라. 최후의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라. 아직 때가 아닌데 나를 너무 일찍 깨웠도다, 이그제큐투스. 대체 왜 이런 불경한 짓을 저지른 게냐? 주인님, 저 필멸의 이단자들이 감히 주인님의 성수에 침입해 비밀을 훔치려 했나이다. 바보 같은 놈. 이 성스러운 곳에 저 벌레 같은 것들이 날뛰도록 내버려 두었더란 말이냐? 날 실망시켰다, 이그제큐투스.
자, 이제 이 청지기가 이그제큐투스가 실망시킨 죄로 죽었죠?
그 대가를 치루어라. 이제 너희 놈들 차례다. 이 라그나로스의 힘을 찾으러 왔다 했으니 내 몸소 보여주리라. 내 세례를 받아라.
자, 이렇게 넉백 당하지 않도록 자, 잘 등지고 쓰는 것이 중요하겠죠? 라그나로스를 못 잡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. 라그나로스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. 자, 세 번, 제가 세 번째인데 두 번 다 뭐 헬팟도 여기는 그냥 쉽게 잡더라고요.
솔보름의 맛을 보아라.
불의 세례를 받아라.
불의 세례를 받아라.
죽어라, 벌레 같은 놈들.
벌레 같은 놈들.
불의 세례를 받아라.
이거, 이것 때문에 죽는 거야. 이런 것 때문에. 이, 이 낙사, 낙사 데미지. 잡았네요. 후후! 라그나로스가 무너진다. 어허, 설퍼러스만 남겨놓고 라그나로스는 그렇게 떠나갔습니다. 자, 하면 파괴의 관이라는 이 머리를 줘요. 저는 이미 가지고 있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, 또 이거 뽀각하기 위해서 여기 이렇게 온 겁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잘 보셨나요? 오리지널의 추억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화산의 심장부 화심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